장관님, 공직자윤리법 제17조 아시죠?
예. 예.
예, 거기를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도입 목적에는 퇴직 공직자의 업체 간 유착관계 차단, 퇴직 전 근무했던 기관의 영향력 행사 방지를 통해 공무집행과 공정성과 공직윤리 확립을 위한다. 적용 대상은 재산 등록 의무자였던 퇴직 공직자 4급 이상, 취업 제한 및 불승인은 퇴직 전 5년 동안 소속했던 부서의 업무와 취업 예정 기관 간 업무 관련성이 인정되는 경우, 업무 관련성은 재정 보조 인허가 검사 감사 조세 부과 계약 감독 수사로 돼 있습니다. 이것이 공직자 윤리법인데요. 자료 화면 좀 부탁합니다. 저 자료 화면에 보이는 바와 같이 이렇게 공직자 윤리법 제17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 5년간 해양수산부 4급 이상 재취업 현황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 공직자 윤리법에 위배되는 이런 현상이 있습니다. 4급 이상 재취업자가 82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을 볼 때 해수부 입장에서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 이런 의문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해양수산부에서 서기관 이상을 지낸 퇴직 공직자 가운데 최근 5년 동안 재취업한 사람이 82명에 달하고 있어요. 물론 이들은 인사혁신처의 취업심사 통과했습니다. 이 공직자윤리법 제17조가 있습니다만은 교묘하게 예외 조항을 두어서 여기를 통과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17조의 본 내용이 전혀 관철될 수 없게 돼 있어요. 그러나 이것이 법 이전에 국민의 눈높이와 법 상식에 비춰볼 때 이것이 과연 납득할 수 있겠는가, 이 부분을 먼저 장관님께 여쭙고 싶습니다.
예, <clears throat> 의원님, 제 생각을 좀 솔직히 말씀드리면 해수부 퇴직 공무원이라고 그래서 산하 공공기관의 취업을 원천적으로 제한하는 것은 조금 재고 여지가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럴 수도 예.
해수부에서 평생 쌓은 그런 전문성이나 능력을 산하기관에서 더 잘 발휘할 수도 있는 자리도 있는데 다 안 된다고 하는 것은 좀 재고할 필요가 있게 생각을 하고요. 다만 특히 국민 안전과 직결되는 그런 기관들의 재취업을 해서 안전관리가 소홀해지거나 해수부에서 감독을 하기가 불편해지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은 문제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들은 지금 항만공사들 그리고 선박안전공단 같은 안전직결기관에는 원천적으로 재취업을 금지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의원님 지적하신 인천공사나 부산공사는 이제 지난 정부에서는 취업을 했는데 지금 새 정부 들어와서는 예,
예, 지금 현재 예, 그렇습니다. 지난 정부, 지금 정부 말씀은 아니고요. 지난 정부에서 인천항만공사 사장, 부산항만공사, 여수항만공사 다 재취업했습니다.
예, 예,
이러한 것이 아까 존경하는 정운천 의원께서 말씀하셨던 바와 같이 세월호 참사를 일으킨 요인입니다. 관리 감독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빚어졌던 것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 부분을 제기하는 것이고요. 어쨌건 이런 상황에서 재취업자가 82명이나 재취업을 했습니다.
예,
이 숫자 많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의원님 지적대로 특히 안전과 직결되는 그런 기관에는 원천적으로 공무원 재취업이 안 되도록 그렇게 계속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이 부분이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재취업이 될 수밖에 없는 구조적 원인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파악하시고 여기에 원초적 이 단초 연결고리를 끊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우선은 이제 특히 서기관 이상 간부들이 직을 그만두는 시기가 지금 우리 사회의 통념상 젊은 나이에 퇴직을 합니다. 그래서 제2의 인생을 새로운 일자리를 찾아야 되는 그런 이제 그 사람들 나름대로의 절박한 사정이 있고,
그러한 부분은 모든 공무원이 다 함께 겪고 있는 부분이고요.
예, 그렇습니다.
좀 생각 안 해보셨습니까? 좀 해수부만의 특이한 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유착 연계 고리가 계속될 수밖에 없다는 부분.
예.
이 부분은 제가 조사한 바로는 그렇습니다. 해수부는 소관 법령이 해양수산 발전 기본법을 비롯해서 공유수면 관리 및 매립에 관한 법률, 해양환경관리법 등 324개에 달하는 이러한 관리 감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많은 관리 감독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관리 감독권을 가지고 있는 이 해수부의 눈을 피어나가기 위해서는 연계 관계가 되지 않고는 불가능한 것이 지금까지 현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차단할 수 있는 장관의 용단이 있지 않고는 이건 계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지금 의원님 지적대로 국민의 안전 문제 또 위생 문제 이런 데 직결되는 그런 기관에는 가급적 우리 공무원 퇴직자들이 취업하지 않아서 그 고리를 끊도록 그렇게 제도적인 개선책을 강구해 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해수부는 정부 부처 내에서 가장 많은 단속권을 갖고 있는 부처 중에 하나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수부에 관리된 공기업 및 공사업체들은 해수부의 막강한 권한과 힘을 의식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해수부 출신 전직 관료를 사장 및 임원으로 채용할 수밖에 없는 유착 고리 관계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관께서는 더욱더 공정해야 하고 엄정해야 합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는 그러지 못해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것이 해수부 전체 업무 태만으로 연결되어 있고 그것이 궁극적으로 세월호라는 참사를 야기시켰다고 봅니다. 지금도 그것이 지켜지지 않고 있어요. 제 이따 보충 질문에 대해 질문 드리겠습니다만은 이거 아주 심각합니다. 해수부 문제는. 장관께서는 정치인으로서 아주 청렴 결백하시고 이 부분에 대해서 관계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장관께서는 공무원에 둘러싸여서 장관의 본질에 대한 마음을 잃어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장관들이 그렇습니다. 이러한 일이 발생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해수부가 그런 일 아주 비일비재합니다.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구체적인 사안 하나하나도 중요하지만은 장관의 마음가짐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초심, 원래 정치인으로서 가졌던 해수부 장관으로서 해야 할 일, 이것은 어민을 위해서 해수부가 존재하는 것이며 해수부의 장관은 어민을 규제 단속이 아니라 어민의 입장에 서서 어민의 편리를 도모하고 해운 항만의 입장에서 우리나라가 해운 강대국으로 발전할 수 있는 초석을 놓는 이런 본질적인 초심의 마음이 가장 중요한데 지금 해수부의 공무원들 입장은 지금까지 이렇게 되지 않아왔어요. 무사한 일로 일관해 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이 이야기되고 있으니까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해수부는 더욱더 장관 중심으로 공정해야 하고 엄정해서 해수부의 기강이 바로 서야 한다라는 것을 주문드리고 싶고요. 특히 해수부는 뼈를 깎는 자성을 해야 한다고 본 의원은 생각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의원님 지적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제가 장관 취임하고 나서 또 새 정부의 기본 방침으로 지금 지적하신 인천, 부산, 여수 같은 그런 항만공사, 또 선박안전기술공단 같은 안전관리기관 이런 데는 해수부 퇴직자의 취업을 원천적으로 금지시켰다. 특히 사장 책임자의 경우는 그런 말씀을 보고를 드리고 앞으로도 더 적극적인 개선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거듭 해수부의 자성과 혁신을 촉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